안녕하세요. 불량TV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요, 2021-22 시즌 프리미어리그 최악의 영입 탑10을 선정하였습니다. 10위는 빌리 길모어입니다. 2021-22 시즌 노리치는 부엔디아의 부재를 느끼면서 사실상 강등 위기에 처했습니다. 시즌 초 첼시의 유망주 빌리 길모어를 임대로 데려오는 큰 결단을 내립니다. 그러나 신인 감독 파르케 감독은 길모어보다 다른 선수를 선호했습니다. 길모어가 주전으로 올라선 계기는 성적 부진으로 파르케 감독이 경질되고 나서부터입니다. 새로운 감독 딘 스미스 감독은 길모어의 발기술에 감탄을 해 주전 선수로 투입을 시켜봤지만 완성되지 못한 피지컬 덕에 큰 활약을 하지 못했습니다. 길모어 본인에겐 성장을 할 수 있는 기회였을진 몰라도 노리치 입장에서는 기대치에 비해선 한창 미달이었습니다. 9위는 브라이언 힐입니다. 2021년 토트넘으로 이적한 브라이언 힐 또한 스페인이 주목한 유망주였습니다. 하지만 EPL에서 바로 뛸만한 경쟁력을 갖췄다고 보기에는 무리가 있었죠. 피지컬적으로도 부족한 부분이 많았고 게다가 감독이 콘테 감독으로 바뀌자 출장 시간도 보장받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브라이언 힐은 스페인 발렌시아로 임대를 겨울 이적 시장 중에 떠나게 되었습니다. 다비드 실바가 발렌시아 출신이었기에 힐이 그곳에서 실바처럼 성장해 돌아와 주기를 토트넘 팬들은 바랬습니다. 하지만 쿨루셉스키가 토트넘에서 의외로 뛰어난 활약을 해주자 이런 기대는 사라집니다. 게다가 발렌시아 임대 후엔 보여준 모습은 EPL보다 라리가에 더 적합하다는 게 대체적인 평이었습니다. 압박과 피지컬 싸움이 많은 EPL에서 브라이언 힐이 뛰지 못한다면 토트넘은 라멜라 플러스 300억의 지불 비용에 대해서 고민을 해봐야 합니다. 8위는 야니크 베스터고르입니다. 신장 2m에 육박한 이 센터백이 레스터의 선택을 받은 것은 2021년 8월 12일이었습니다. 레스터시티의 시즌 전체를 보면 방출 1, 2순위는 낭팔레스 맨디와 아요세 페레즈입니다. 그리고 실망스럽지만 그래도 좀 더 지켜봐야 하나 고민 선상에 있는 선수가 바로 이 베스터고르입니다. 특히 뒷공간을 너무 내주는 모습과 큰 키에 기대했던 공중볼 장악 대신 거친 파울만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부족한 지능적 플레이가 가장 눈에 띄는 부분. 물론 레스터의 수비진에서 2021-22 시즌 실망적인 모습들을 세원지를 비롯해서 보여준 선수도 있었지만 베스터고르는 심각한 종이인형이란 평이 많았습니다. 다만 국대 덴마크에선 준수한 모습을 보여준 게 반전. 따라서 레스터 팬들은 베스터고르가 월드컵에서 잘해서 비싸게 팔리길 기도하고 있습니다. 7위는 알렉스 크랄입니다.
웨스트햄이 체코의 수비형 미드필더 알렉스 크랄을 시즌 초 야심차게 임대로 영입을 했습니다. 게다가 임대 후 의무 이적이라 웨스트햄이 일정 수준 이상 경기에 출장을 시킨다면 무조건 구매해야 하는 입장. 그런데 크랄은 리그 한 경기밖에 못 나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즉 웨스트햄이 잠깐 본 모습에 실망을 했고 영입을 하지 않은 쪽으로 기운 것입니다. 게다가 데클란 라이스, 슈첵, 코벤트리 등 수비형 미드필더들이 넘치고 있었던 웨스트햄이 급할 이유도 없었죠. 완전 이적 비용이 160억이니까 지난 여름 웨스트햄이 큰 결단을 내렸지만 이적까지의 결실은 거의 보기 어려울 듯합니다. 6위는 니콜라 블라시치입니다. 2021년 여름 웨스트햄은 제시 린가드를 영입하지 못하면서 방향을 틀었고 나름 비싸게 410억이나 주고 블라시치를 데려옵니다. 러시아 리그에서 두 시즌 동안 보여준 playmaking 능력에 높은 점수를 준 것이죠. 시즌 초반 팀 적응에 애를 먹었지만 시즌 중반부터 폼이 올라왔습니다. 뭔가 터질 듯 말 듯한 잠재성은 웨스트햄 팬들의 애간장을 태웠습니다. 아무래도 본인 위주의 전술로 돌아가지 않으면서 득점도 터지지 않은 것입니다. 웨스트햄은 올 시즌 초 유럽 클럽 중 9번째로 돈을 많이 쓰며 커트 주마, 블라시치 등을 영입했습니다. 하지만 블라시치만 현재 돈값을 못해주고 있습니다. 5위는 라파엘 바란입니다. 문득 라파엘 바란 정도면 준수한 거 아니냐고 말할 수 있겠지만 그놈의 부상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그 타이밍도 중요한 경기에서 빠진 것이었고 최근 가장 중요한 경기라고 볼 수 있었던 아스날전도 실점에 기여한 게 컸습니다. 기량 자체만 봐도 그동안 보여준 게 있었던 바란이었기에 리그 탑급을 기대했지만 그러하지 못했고 특히나 부상으로 빠진 게 길었습니다. 물론 나쁜 모습만 보여준 건 아니었습니다. 좋다가 큰 실수 하나씩 터진 게 문제. 부정적인 임팩트가 컸고 너무 오래 누운 바람에 랭킹 5위에 올랐습니다. 4위는 제이든 산초입니다. 솔샤르 시절 때부터 윙백으로 내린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부진이 심했던 산초는 리그 첫 골을 13라운드, 그의 장기라 할 수 있는 도움도 26라운드가 되어서야 처음으로 기록합니다. 그나마 리그 후반기 들어서 맨유의 볼 운반에서 열심히 하곤 있지만 몸값 1142억을 생각을 하면 타격이 큽니다. 이 정도 몸값이면 경기력이 최근 살아났다 해도 심각한 스탯 부족을 메꿀 수가 없었습니다. 리그 3골 3도움, 많은 전문가들은 몸값 대비 10골을 넣든 10도움을 하든 그 정도는 했어야 했다고 지적을 합니다. 3위는 델레 알리입니다. 토트넘에서 20살 때 무렵 리그 18골까지 넣어봤던 천재 델레 알리는 2016-2017 시즌까지 눈부시게 성장을 했다가 결국 2022년 겨울 이적시장 마지막 날 토트넘에서 기회를 얻지 못한 채 에버튼으로 기본 이적료 0원으로 가게 되었고 그곳에서마저 팀 내 벤치를 벗어나지 못하는 최악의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에버튼 팬들은 델레 알리가 예전의 기량을 회복해 부활해 줄 것을 굳게 믿고 있지만 지금까지는 실패에 가깝습니다. 게다가 20경기를 뛰게 되면 에버튼이 토트넘에게 약 157억을 지불하게 되는데 9경기에 출장 중이고 에버튼은 이대로 델레 알리의 매각을 고려 중입니다. 공격 포인트 0인 델레 알리의 침묵은 슬프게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2위는 잭 그릴리쉬입니다. 맨시티 클럽 레코드를 뛰어넘어 EPL 출범 후 역대 최고 이적료인 1600억이란 어마어마한 기록으로 이적한 그릴리쉬. 그는 뛰어난 볼키핑과 playmaking 능력으로 아스톤 빌라의 에이스로 활약을 했고 맨시티는 그에게 팀 내 네 번째에 해당하는 고액 연봉을 안겨주었습니다. 1년에만 150억 이상을 수령을 하고 있죠. 이렇게 많은 돈을 쏟아부어서 나온 성적이 올 시즌 리그 2골과 2도움, 지난 시즌 아스톤 빌라에서 공격 포인트 18개를 달성을 했던 것과 비교하면 큰 차이입니다. 이전 팀과 전술상의 차이도 커 자유로움이 보장돼야 하는 그릴리쉬에게 맨시티의 기계적인 움직임을 가져가는 팀 색깔에 융합되지 못했습니다. 맨시티가 챔스 우승 도전까지 실패하면서 후폭풍은 그릴리쉬에게 향하고 있습니다. 대망의 1위는 로멜루 루카쿠입니다. 2021년 8월 13일 인터밀란의 루카쿠가 7년 만에 다시 첼시로 돌아왔습니다. 그것도 무려 1570억이란 거금으로 말이죠. 인터밀란에서 24골을 터뜨렸던 득점력을 믿었던 것이고 극악의 골 결정력을 보여주었던 티모 베르너를 완벽히 대체해줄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부상에 시달리며 경기에 잘 나오지 못했고 심지어 베르너에게 주전자리를 내주기까지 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12월엔 행복하지 않다는 폭탄 발언으로 팬들까지 등을 돌려버립니다. 투헬 감독은 인내심을 잃었고 결국 잉여 자원으로 전락한 루카쿠를 팔기로 합니다. 1000억에 싸게 내놓은 루카쿠를 어느 팀이 사갈 수 있을까요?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2010년대 아프리카를 대표하는 선수로 큰 경기에서의 강심장, 클럽과 국대 모두 전설 그 이상으로 추앙받는 한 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